안녕하세요. 조계향 작가의 이야기 채널 민들레 우주선입니다. 경상도 어느 거울에 이희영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희영은 일찍이 소년 시절에 그 무관시험을 합격한 뛰어난 사람이었지만 벼슬을 얻지 못해 십여 년을 놀면서 지냈답니다. 그러는 사이 집안 형편은 날로 기울어져서 마침내 더는 놀고 지낼 수 없는 처지까지 되고 말았어요. 그러자 이희영은 서울에 올라가서 벼슬을 얻어봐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재산과 논밭을 죄다 팔아서 노잣돈 사백 냥을 장만을 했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물러섬이 없는 각오로 이 한 번에 최후의 운명을 걸어보자는 비장한 각오를 굳게 하고 길을 떠났습니다. 그렇게 집을 떠난 지 며칠이 지나 충청도 충주 땅 어느 마을에 다다랐을 때입니다. 마침 비가 갑자기 쏟아져서 이희영은 급한 대로 길가 농가에 찾아들어 그 집 문간방을 얻어 잠자리에 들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웬 여인의 울음소리가 바깥쪽에서 들려왔습니다. 어찌나 그 소리가 처량한지 자리에서 일어나 주인에게 물었습니다.
대체 누가 저렇게 울고 있는 것이오?
그러자 주인은
허 참, 세상에 저렇게 딱한 일이 있겠습니까? 원래 우리 집 길 건너에 나이든 선비가 하나 살았는데 아 엊그제 그 선비 내외와 아들이 급작스레 세상을 떠나버렸지 뭐겠습니까? 저 집에는 이제 나이가 찬 딸 하나만이 남았습니다.
한꺼번에 부모와 오라비를 잃었는데 도와줄 일가 친척도 없는 데다가 돈도 없어서 여민이 장례를 치를 수도 없는지라 그 딸이 저리 슬피 울고 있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희영이 가만 보아하니 집주인도 머리를 설레설레 흔드는 것으로 보아서 이 마을에서는 아무도 그 처녀를 도와줄 리가 없어 보였어요. 다음날 이희영은 일찌감치 그 처녀가 있는 집으로 가서 문을 두드렸습니다. 그런데 어느 누구신데 여자만 있는 집을 찾아오셨습니까? 하면서 그 처녀는 좀처럼 문을 열어주지 않았습니다. 이희영은 이런 정황 속에서도 예를 잃지 않는 모습을 기특하게 여기고 찾아온 뜻을 말했습니다.
길을 가는 나그네인데 사정을 듣고 혹시 힘이 되어 드릴 일은 없나 외람되이 찾아왔소. 나도 예를 아는 어엿한 선비라 조금도 염려하지 마시오.
그 말에 그 처녀는 문을 열어주었습니다. 비록 머리를 풀고 누더기 혼옷을 입었지만 그 처녀는 어딘가 범할 수 없는 위엄과 슬기가 있어 보였어요. 이희영은 사정을 더 물어보지도 않고
내가 하는 대로 가만히 계시오.
하고는 자신이 하루 묵었던 앞집인 농갓집 주인과 인근 사람을 불렀습니다.
자, 여기 삼백오십 냥의 돈이 있소. 이 돈으로 이 집의 장례를 그대들이 맡아 해주오.
이희영은 자신이 가진 돈을 거의 다 내어서 그 처녀 부모의 장례를 치러주었습니다. 장례를 무사히 치른 후 처녀는 덕분에 자식된 도리를 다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당장 의지할 것도 없는 몸이라 태산 같은 은혜를 갚을 길이 막연하여 어디서 죽더라도 눈을 감지 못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며 구슬피 우는 것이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이희영은
그래, 이 세상에 단 한 사람도 일가 친척이 없을 수 있소? 은혜 갚을 생각은 아예 하지 말고 어서 누구라도 의지할 사람을 잘 생각해 보오.
그 말을 들은 처녀는 가만 생각을 하더니 강원도 홍천 고을에 외삼촌이 산다는 얘기만 들었다고 더듬더듬 말을 했습니다. 이희영은 그 말만으로도 안심이 되었어요. 곧 앞집 주인을 불러서
여기 오십 냥을 줄 터이니 가마 한 채를 구해 이 처녀의 외삼촌을 찾을 때까지 착실한 사람을 하나 구해 딸려 보내주오.
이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그리하여 처녀는 이희영에게 감지덕지 고마워하면서 홍천으로 떠나게 되었어요. 벼슬 밑천 사백 냥을 모두 이 처녀에게 다 써버린 이희영은 타고 왔던 말을 이십 냥에 팔아가지고 터덜터덜 서울까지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돈이 있어도 벼슬자리 얻기가 될까 말까 한데 한 푼도 없는 마당에 쉽사리 이루어질 리가 있겠습니까? 그래도 이희영은 날마다 벼슬아치들을 꾸준히 찾아다녔습니다. 밤에는 아무 곳에서나 자고 낮에는 굶어 죽지 않을 정도로 먹으면서 그렇게 생활한 지 사 년이 지났습니다. 이제 이희영은 최후의 결심을 했습니다. 무관의 벼슬을 줄 수 있는 높은 관리인 박판서를 담이라도 넘어 들어가서 오늘 밤 안으로 만나야겠다고 작정을 한 것입니다. 자칫 도둑으로 오해받아서 어떤 봉변을 당할지도 모르지만 지금의 처지로서는 이판사판 죽는 셈치고 한번 해보기로 하고 이날 밤 박판서 집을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이희영은 생각보다 쉽게 박판서 집 뒷곁에 들어설 수 있었습니다. 다행히 사인문이 빠끔 열려있어 담을 넘을 것도 없었던 것입니다.
들어가서 보니 한 백발의 노인이 혼자 뜰에 나와 달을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그 노인이 박판서라고 생각한 이희영은 노인이 깜짝 놀랄 틈도 없이 앞으로 내달아가서는 너부죽기 절을 하고는 꿇어 앉았습니다.
대감, 부디 저의 청을 들어주십시오. 일이 다급하여 이렇게 무례함을 무릅쓰고 왔습니다.
하고는 자기의 신분과 내력을 낱낱이 고했습니다. 노인은 그런 이희영을 어떻게 보았는지 한번 껄껄 웃으면서 붙들어 일으켰습니다.
그렇다면 내 아들을 찾을 것을 잘못 보았구려. 하지만 보아하니 학식과 재주가 그만한 것 같소. 좌관 이것도 무슨 인연이요. 자, 나와 방에 들어가서 이야기나 합시다. 마침 심심해서 달구경을 하던 참이라오.
노인의 말을 들은 이희영은 무안하기도 하고 힘도 빠졌지만 노인의 말과 태도가 하도 너그러워 사양하지 않고 함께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노인은 이희영의 이런저런 일들을 묻더니 그 처지를 동정하는 눈치로 사뭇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처럼 고생을 겪었으면 재미있는 일도 많았겠구려. 어디 나한테 몇 가지 들려줄 순 없소?
노인이 재미있게 자기 이야기를 들어주자 그것이 고마워서 이희영은 보고 겪고 한 일들을 이것저것 들려주었습니다. 그때마다 노인은 연신
허참, 그런 일도 있다니.
이렇게 추임새를 하면서 하나의 이야기가 끝나면 바로 다음을 재촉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야기가 충주에서 처녀를 구해준 데 이르자 노인의 얼굴색이 달라지더니 갑자기 숨이 가쁘게 말했습니다.
그, 그 얘기 다시 한번 자세히 해보.
이희영은 이야기가 재미있어 노인이 그러는 줄 알고 다시 날짜와 장소를 생각해가며 또박또박 되풀이해서 얘기를 해 주었습니다. 그러자 노인은 갑자기
가만히 있자. 이럴 게 아니라 어서 날 따라오.
말이 떨어지기 바쁘게 이희영의 손을 잡더니 뜻밖에도 안으로 끌고 들어가는 것이었어요. 이희영은 어안이 벙벙해서
아니, 저를 내실로 데려가시다니 이게, 이게 웬일이십니까?
그러나 노인은 상관을 않고 긴 마루를 거쳐 안채 건넌방 미닫이를 열었습니다.
아가, 어서 인사드려라. 네 은인께서 이제야 오셨다.
이희영은 이때까지도 영문을 모르고 어리둥절했습니다. 그런데 방 안에 있는 꽃다운 젊은 부인이 깜짝 놀라 제 눈을 의심하듯 처음엔 눈을 끔뻑끔뻑 하더니 곧 눈물을 흘리면서 급히 꿇어앉아 일어나질 못했습니다. 이때 노인은
꿈에도 잊지 않던 은인을 만나서 우리 며느리도 이제는 마음이 편안하게 되었소. 허허허허
하고 호쾌한 웃음을 터뜨리는 것이었어요. 그러는 노인의 눈 언저리에 이슬이 맺혀져 있었습니다. 그제야 이희영은 그 젊은 부인이 지난날 충주에서 자신이 도와준 바로 그 처녀라는 것을 알고 놀라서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바로 그 처녀가 이 노인의 며느리, 아니 병조판서의 부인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처녀가 그때 무사히 외삼촌을 찾아간 후 박판서에게 출가한 것도 희한한 일이거니와 이런 처지에 놓인 이희영을 만나게 된 것은 더욱 기이한 일이었습니다. 아무튼 박판서 덕으로 벼슬을 하게 된 이희영은 선전관 이상의 자리를 원하지는 않았다고 하네요. 당시 사람들은 이희영을 의로운 선전관이라고 모두가 칭송을 했다고 합니다.